동명군에게 어머니는 어떤 존재인가요?
왜 쓰러진 거야? 12살짜리가 무슨 당뇨에 걸려!
현재로선 당뇨는 완치가 가능한 질병이 아닙니다.
애가 바늘을 많이 무서워하는데.
아, 동명이 자세 좋아.
하루 최소 7번 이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동명아, 엄마야. 아픈 거 절대 창피한 거 아니야. 알겠지?
She doesn't have to suffer through those little pricks on her finger every day. We need to make another device for remote monitoring.
감사합니다, 정말.
여기서 알람이 울리거든요.
인천세관에서 너 출석하래.
어?
이제 그만둬. 사람들 도와주는 거.
건강권을 보장하라!
법을 어겼다는 게 중요하죠.
동명인 엄마가 필요해. 환우회 회장이 아니라.
그 법이 동명아! 우리를 지켜주지 못한다면요. 이거 한 장만 읽어봐 주세요.
동명군에게 어머니는 어떤 존재인가요?
엄마!
그냥 굉장히 평범한 애기 엄마였고 그냥 직장인이었고 아이가 1형 당뇨로 진단받은 건 저희한테 큰 불행인 것 같은데 그 불행을 통해서 굉장히 어두운 곳에 있는 힘든 사람들을 오히려 더 그 마음들을 볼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